안녕하세요. 스타카 전속모델 이하나입니다. 이천만 원대로 대형 세단을 살 수 있다면 어우, 좋죠. 그런데 좋은 차를 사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타카에서는 가능합니다. 오늘 두 대의 차량 어떤 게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할지 궁금한데요. 둘 다 정말 좋거든요. 지금부터 출발하시죠. 요즘 현대 기아, 옛날의 현기가 아닙니다. 인기 진짜 많거든요. 현대가 인기를 오르게 된, 현대가 인기를 얻게 된 배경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제네시스의 성공 아닐까요? 제네시스 디에이치지 삼삼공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그냥 옵션 들어갈 거 다 들어있고요. 고급스러움 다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있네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요. 어, 휘발유의 오토 차량이고 렌트 이력도 없고 앞에 에이치유디 제대로 들어오고요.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있고 통풍 시트 됩니다. 크루즈 기능 있고요. 그리고 중고차 구입하실 때는 이거 알아두세요. 차량 구입하실 때 차키가 하나 있나 두 개 있나도 좀 중요하거든요. 차키 하나 있으면 의외로 되게 불편합니다. 차키 두 개도 다 챙겨놓은 차량입니다. 블랙박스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건 이 등급의 이 컨디션의 차량 이천백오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감독님도 놀랬죠? 가격 진짜 잘 나왔죠? 이천백오십만 원 완전 무사고. 자, 차키 두 개 다 꼼꼼하게 챙겼고요. 차량 내부 가죽 상태 좋습니다. 버튼 까임 없고요. 시계도 잘 들어가 있네요. 정품 내비 자리 잡고 있고, 일단은요, 차 연식에 비해서 그리고 키로수에 비해서 상태가 좋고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기 때문에 별로 걱정할 건 없지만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액세스 기능 있죠. 시동 걸면은 미리 설정해 놓은 높이대로 핸들과 시트가 움직이면서 딱 포지션을 잡아줍니다. 어, 전에 타던 분이 다리가 좀 길었나 봐요. 어, 그, 그래요? 자, <laughs> 알피엠 올려볼게요. 아, 다리가 길었네. 아씨. 네, 상태 좋고요. 알피엠 쭉쭉 올라가고요. 그리고 뭐 삼천 씨씨 차량이 뭐 이 정도 웅장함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드 트림이 전체적으로 둘러져 있어서 조금 고급스럽고 점잖은 느낌을 주는 제네시스 디에이치지 삼삼공이었습니다. 자, 옆차도 궁금하시죠? 가볼게요. 기아 더뉴 케이나인 삼 점 팔 지디아이 브이아이피 등급입니다. 완전 풀옵션 모델이고요. 저는 이 시기에 케이나인 하면 요 사이드 미러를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불이 요렇게 들어오는 이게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기아 케이나인으로 기아의 위상이 한 등급 올라갔다는 건 아실 겁니다. 차량을 타보면 왜 얘가 기아의 효자 상품인지 아실 거고요. 어, 얘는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오 년식 차입니다. 그러니까 두 대의 차량의 공통점이 그 다크 그레이라 그러죠. 찍찍 쥐색이에요. 고급스럽다는 찍찍이색이고요. 어, 그리고 또 공통점이 이천십오 년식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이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 차량이라는 게 공통점입니다. 얘 키로수는 조금 더 많습니다. 십팔만 천오백사십이 킬로미터 탔고요. 아우, 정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격은 현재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이 붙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선 제네시스가 이천백오십만 원에 십삼만 킬로미터, 얘는 이천삼백구십구만 원에 십팔만 킬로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는 차주가 주로 장거리를 전용으로 탔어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장거리 전용으로 탄 차들은 대체로 상태가 더 좋습니다. 시내만 찔끔 타고 말고 찔끔 타고 말고, 아니면 연식에 비해서 너무 키로수가 적은 차량들은 오히려 잔고장이 있더라고요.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관리 상태가 진짜 좋아요. 되게 관리 잘 된 장거리 전용으로 탔던 차량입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자, 케이 나인입니다. 문을 열면요, 행여나 뒤에서 문 열린 거 모를세라 비상 깜빡이 같은 게 이렇게 도어에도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불이 켜지고요. 요 스텝 부분에도 케이 나인 불 딱 들어오고요. 전동 시트 조절하는 부분이 마치 벤츠처럼, 마치 비엠더블유처럼 도어에 또 달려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두 대 다 우드 트림이 이렇게 가로 배열이 돼 있는데 얘는 좀 더 약간 이렇게 부분 부분 우드 트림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조수석에는 이렇게 통으로 띵 들어가 있고 케이 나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올드하지 않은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음, 버튼 까임도요 별로 없어요. 그런데 제가 솔직하잖아요. 핸들은 좀 손으로 잡은 사용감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산다면 핸들 튜닝 정도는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문득 해봅니다. 그 밖에 실내 버튼, 기어봉, 콘솔 박스, 뭐 여기저기 시트 할 거 없이 깔끔합니다. 진짜 상태 좋아요. 실내 냄새요. 냄새도 완벽. 와, 광도 하나도 안 죽었고 차 고급스러움과 어, 진짜 관리 잘했네. 여러분, 두 대의 대형 세단 보여드렸습니다. 가격대에서 놀라셨다면 차량 상태에 한 번 더 놀라실 차례입니다. 그런데요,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훨씬 좋아요. 중고차가 필요하시다면 스타카로 전화주세요.